송아.
소라.
저희는 송이.
소리예요. 오늘은 특별, 고- 특별 게스트예요. 아마 자주 같이 할 것 같은데
저는 자주 같이는 안 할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정도 볼 것 같네요.
한 일주일에 한 번? 네, 자, 자 이름 뭐예요?
초역이
네, 초롱이에요. 초롱. 초롱초롱하다 해서 초롱이고요. 초롱이는요.
초롱이는 저희 제 동생이고요.
맞아요.
가끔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
자주는 뭐 가끔씩은 나올 것 같은데 저희가 눈을 공개하는 건 처음이죠.
가끔씩은 나올 거예요. 저희가 이렇게는 항상 기쁜 날 그럴 때만 나왔고요.
안녕.
저희 구독자 구치해주지 마세요.
여러분들 구체하면 저희 하나예요.
송이 울 거예요. 송이 울 거야.
초롱이 오라 해.
올 거예요.
맞아요.
자, 초롱이. 자, 이제.
하고 싶은 말 하세요.
언니 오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아, 잘했어!
하트 날려줘, 하트 날려줘.
하트! 아주 잘했어!
아이, 하트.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그래야지 송이 기쁘다.
그래야지 소리 기쁘다.
안녕, 송이 기쁘게 하려면 해야 된다.
그냥 초역이도 기쁘다.
야.
10만 되면은 얼공한다.